특별히 아프지 않았다. 소변도 깨끗했고 식욕도 좋았다. 단지 요즘 들어 좀 피곤했을 뿐이다. 그런데
신장 쪽 문제면 결석이라고 생각을 했지 암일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증상이 없어 눈치채기 어려운 신장암. 증상이 나타날 때는 이미 암이 진행된 상태다.
어, 여기가 이제 많이 커지면 통증이 옵니다. 이쪽 뒤 옆구리가 통증이 오고 여기를 만져보시면 단단한 것들이 만드, 만져져요.
내가 모르는 사이 신장암이 집요하게 내 몸을 파고들고 있었다.
삼 기 중반 이후 사 기로 가면 완전 얘기가 달라져요.
조기 발견만 하면 완치가 가능한 신장암. 김현미 씨는 건강검진을 꾸준히 받았기 때문에 건강을 자신했다. 하지만 그 건강검진에서 암을 놓쳤다면 어떨까?
왜 발견이 안 됐을까가 사실 첫 번째로 이제 들었던 생각이었고요. 흉부를 찍을 땐 흉부 씨티만 찍고 또 뭐 자궁 쪽 씨티 쪽만 찍었어가지고 그 사이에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신장이. 그래서 아마 발견이 안 됐을 거다라고.
이 뒤쪽보다는 앞쪽이 더 많이 아프셨다는 거예요.
증상도 없다 보니 암이 커지는 줄 몰랐다.
이 앞쪽이.
네.
지금 종괴는 신장 전체 크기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큰 상태로 발견이 됐고, 어, 신문부 쪽에 침범이 있어서 우리는 지금 삼 기 에이기의 어, 국소 신장암으로 생각이 듭니다. 부분 절제술을 하는 경우에는 어, 잔여암이 남거나 또는 이제 재발할 위험도가 커지기 때문에 우측 신장 전체를 제거할 거예요. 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원래 신장 기능이 원래 좋으세요.
신장 한쪽을 떼어내야 하는 상황.
어, 수술 전에, 수술 전에
무섭고 걱정이 크다.
한쪽을 전체 절제해도 괜찮은 건지.
음. 네, 신장 기능을 봐요. 신장 기능이 여과율이 지금 수술 전에 백십오시거든요. 이 정도면 어, 저희가 팔십 이상만 되면 안전하게 한쪽 신장을 절제를 할 수가 있는 상태시기 때문에 백십오면 수술 후에도 한쪽 신장만 가지고도 신장 기능에 대한 걱정은 거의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사구체 여과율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신장 기능이 좋다는 것을 의미한다. 다행히 한쪽 신장만 있더라도 큰 무리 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하지만 후회가 크다.
제가 진짜 신장암을 걸릴 줄 정말 생각을 못했는데 걸리고 나니까 아, 내가 너무 자만했구나. 왜 나는 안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
특히 이제 젊은 분들은 초음파를 선택을 안 해요. 선택을 하는 경우에는 자기의 개인 비용을 조금 더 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저, 요즘 젊은 분들한테도 신장암은 나이의 호발 연령이라는 게 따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검진을 하실 때, 직장 검진 같은 거 하실 때 초음파를 꼭 선택하고 검사를 해보셔야 됩니다.
건강한 식습관에 운동도 열심히 했는데 나도 모르게 다가온 신장암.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은 검진밖에 없었다. 한웅규 교수가 수술에 앞서 다시 한번 수술 계획을 살펴본다. 신장 전절제술은 부분 절제술에 비하면 덜 까다로운 수술이다. 하지만 신장 하나에는 환자의 남은 삶이 담겨있기 때문에 더욱 신중을 기한다.
김현미님은 이 암덩어리는 바깥쪽으로 자라나간 게 아니고 안쪽으로, 신문부 쪽으로 자라나간 양상이어서 신문부 침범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신장 전체를 절제함으로써 완치를 바라보는 어, 수술이 되겠죠.
신장 전절제술은 종양 치료에 있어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조기에 발견된 신장암의 경우 완치도 가능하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김현미 씨는 오른쪽 신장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의 암이 발견됐다. 암은 신장 신문부와 신장 아래 전체를 침범하고 있어 부분 절제술 대신 전체 절제술을 선택했다. 수술은 로봇을 이용해 경복막 방식으로 복막을 통해 접근해 들어간다. 간과 십이지장, 신장 주변의 큰 혈관들을 잘 분리한 다음 대정맥과 신장 혈관을 노출시킨다. 수술은 먼저 혈관용 복강경 문합기를 사용해 신장 동맥과 신장 정맥을 절제한다. 이후 요관을 절제하고 부신과 신장을 분리하여 부신을 살려둔다. 신장 주변을 완전히 박리한 후 암을 떼어낸다. 마지막으로 세세한 출혈은 없는지 확인하고 봉합해주면 수술이 마무리된다.
신장 하나가 거의 암으로 덮여있는 환자. 암을 포함해 신장을 통째로 절제하는 수술은 종양을 최대한 건드리지 않고 절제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이게 다 암이에요. 여기뿐만 아니고 여기 볼록볼록 나왔죠. 천천히 됐어요. 자, 클립 줄까요? 십이 밀리미터 클립.
큰 혈관들을 막은 채 요관을 조심스럽게 절제하며 신장을 떼어낼 준비를 한다.
절제, 요관을 절제하고
마지막으로 신장 위에 붙은 부신은 남겨둔 채 신장을 분리해낸다.
잘 끝났네요. 주변으로 유착도 없었고. 네, 끝냅시다.
몸속에서 조용히 자라고 있던 종양이 드디어 몸 밖으로 나온다.
이쪽 아래쪽은 전체가 다 어, 암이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밖으로 나간 부분 없고, 그래서 아마 국소 암으로 나올 거고, 이 병기는 정확하게 이제 병리 조직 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주 후 나온 병리 조직검사 결과 김현미 씨는 전이 소견 없는 신장암 삼 기로 진단됐다. 두 개의 신장 중에 하나를 떼어내도 건강에는 문제가 없을까? 작년 여름 신장암으로 왼쪽 신장을 절제한 권혁승 씨. 정기적인 추적 검사를 하며 하나 남은 신장을 지키고 있다.
기가 막혔죠. 나도 암이 나한테도 올 수가 있구나. 신장암이라는 것은 본래가 얘기 들어본 적이 없었는데 알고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고 또 이게 이렇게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었겠구나.
우리가 맨 처음에 진단 받을 당시에 조금 우리가 문제가 좀 복잡했었어요. 중간 왼쪽 신장에 중간쯤에 이 점 사 센티미터짜리 암이 동시에 두 개가 있었고, 좌측 신장은 살릴 수가 없었어요.
예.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부신에
권혁승 씨는 왼쪽 신장 주변으로 모두 네 개의 종양이 발견돼 신장 하나를 모두 드러냈다. 다행히 전이가 없어 신장암 일 기로 진단됐다.
신장암은 신장암 수술한 그 자리, 예, 그 자리하고 옆에 췌장, 간, 폐 전이를 잘 해요. 초반에. 오른쪽 폐, 왼쪽 폐 전이 없습니다. 췌장 쪽도 전이 소견은 없더라고요.
전이 소견 없음. 권혁승 씨는 간절하게 기다리던 대답을 들었다.
궁금한 거 있으세요?
다 좋았는데 제가 운동을 조금 해보니까 좀 기운이 좀 빠지는 그게 좀 그렇더라고요.
네. 네, 쉽게 지쳐요. 네, 네, 쉽게 지칩니다.
지치더라고요.
신장이 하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한쪽 신장을 다 절제를 하고 나면 제일 먼저 환자분들이 느끼는 게 피곤감이에요. 일상생활에서. 어, 왜 그러냐면 어, 우리가 노폐물을 만드는 거는 일정하거든요. 먹는 거, 활동하는 거에 의해서 노폐물을 만들기 때문에 그걸 걸러주는 기간이 하루아침에 절반이 돼버리는 거예요. 하루에 걸러줄 수 있는 양은 일정하고 나머지는 몸에 쌓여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피곤함을 느낍니다.
두 개의 신장이 나눠서 하던 일을 오른쪽 신장이 혼자 도맡아서 해야 한다. 힘에 부칠 수 있다. 신장 기능을 말해주는 사구체 여과율은 수술 전엔 칠십오, 왼쪽 신장을 절제한 지금은 사십 중반. 잘 유지하고 있는 편이지만 더 나빠지지 않도록 관리를 잘해야 한다.
많은 환자분들이 질문하세요. 얼만큼 먹어야지 되냐. 저는 딱 한마디로 얘기합니다. 체중을 타겟으로 삼아라. 우리의 목표는 체중, 체중. 체중이 늘어나면 절대로 안 됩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대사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리 운동을 해서 어, 체중을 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먹는 거 가지고 체중을 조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진료실에서는 체중을 유지하는 거를 일 번 과제로 놓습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정해진 시간에 집을 나서는 김주학 씨. 이제 몸을 푸는 것도 몸에 배었다. 매일 두 시간씩 김주학 씨는 무슨 일이 있어도 매일 걷는다.
많이 걸어라. 그래야 산다. 예, 안 그러면 죽는다. 솔직히 살라고 열심히 걸고 있습니다. <laughs>
버스 가서 비타민 먹자.
삼십오 년 공무원 생활을 마치고 쉬어갈 참에 덜컥 신장암을 만났다.
처음에 이제 근육통인 줄 알았어요. 근육, 근육통인 줄 알고. 근육이 여기니까 뭐 근육이라고 그러더라고. 뭐 <laughs> 사실 암이라 그러면 더 이제 그 뭐 그 죽음하고 뭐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어떤 암이든 간에. 전화가 와도 전화도 받기도 싫고 뭐 그러더라고. 뭐 한 달간 그랬을 거예요.
이분은 이제 혈뇨가 있어서 여기서부터 한 요 정도? 그래서 한 십이 센티미터 이상 되는 거죠. 거의 대부분의 신장을 다 침범해 있다고 봐야죠. 임파절 전이, 폐 전이를 하고 어, 대혈관 전이죠. 일종의 어, 대혈관 쪽으로 침범한 쪽이 있었기 때문에 사기 신장암에 해당됩니다.
신장암은 일 기에서 사 기로 나뉜다. 암의 크기가 칠 센티미터보다 작으면 일 기, 더 크면 이 기, 크기와 상관없이 신장 동정맥이나 대정동맥, 주변 림프절까지 전이되면 삼 기, 폐나 간, 뼈, 췌장과 뇌 등 다른 장기로 전이되면 사 기로 분류된다. 전이가 진행된 신장암 사 기. 수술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하지만 현실을 받아들이고 항암 치료를 시작하면서 다시 활력을 찾고 있다.
이날은 이만 팔백이십육 걸었는데요. 뭐 컨디션은 항상 좋습니다. 이렇게 걸어도. 예, 걷는데 전혀 무리가 없으니까.
김주학 씨가 다시 걸을 수 있게 희망을 준 항암 치료는 어떤 치료일까? 김주학 씨는 수술 대신 종양내과 범승훈 교수에게 의뢰되어 항암 치료를 받고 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지금 쓰고 있는 면역항암제가 이제 그 니볼루맙이라고 하는 약이랑 이필리무맙이라고 하는 두 가지 면역관문 억제제를 쓰고 있는데요.
아, 예. 아, 예.
기본적인 작동 원리는 신장암, 암세포를 그러니까 항암제가 직접 공격하는 게 아니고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우리 정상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게 도와주는 아주 면역항암제, 면역치료의 일종, 일종인데 최근에 신, 뭐 신장암 치료에서 굉장히 많이 획기적인 발전을 이뤄, 이뤄온 약이긴 합니다.
예. 아, 예. 아, 예. 예. 아, 예.
네.
아, 예.
어, 저희가
몸의 면역 반응으로 암을 물리치는 면역 관문 억제제란 무엇일까? 김주학 씨는 면역 항암제 중 면역 관문 억제제 병용요법으로 치료 중이다. 면역 시스템이 작동될 때 암세포는 마치 자신도 정상세포인 것처럼 위장해 면역세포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면역 시스템을 회피한다.
하지만 면역 관문 억제제는 암세포가 면역세포의 감시를 피해가지 못하게 한다. 결국 면역 반응을 강화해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게 한다. 또한 면역 관문 억제제에 자극된 일부 T림프구는 기억 T림프구로 변환되고 이후 증식, 활성화되면서 장기적인 항암 면역 반응을 유지하도록 돕는다. 최근 신장암의 면역 항암 치료는 면역 관문 억제제를 포함한 면역 항암제나 표적 항암제와의 병용요법을 사용하며 면역 항암 치료의 한계를 넘어 우수한 치료 효과를 보여주고 있다.
어, 사실 지금 쓰고 있는 면역항암제가 굉장히 효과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아까 오른쪽에 있던 굉장히 큰, 어, 신장에 있는 종양의 크기도 뭐 거의 절반 이하로 감소를 했고요.
아, 예, 예. 아, 예, 예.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암의 활동도가 굉장히 높아, 높아져 있었는데 그런 부분도 또 대사 반응이 굉장히, 어, 개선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암이 줄어든 상태로 보면 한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는 작아진 걸로, 뭐 암이 없어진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예. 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아유, 뭐 제가 <laughs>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저는 그냥 이렇게 치료를 잘 유지하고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어, 도와드린 것밖에 없고요.
면역 관문 억제제 병용요법을 쓰면서 부작용이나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니다.
뭐 제, 제가.
급격하게 살이 빠지기도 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다.
보통 육십육 킬로그램 칠 정도 나갔는데 많이 빠질 때 사십구 킬로그램까지 빠졌었어요. 예, 그러니까 완전히 뼈만 남았어요. 여기, 여기 줄이 쭉 이제 파이고, 그러니까.
김주학 씨는 위기를 잘 이겨내고 꾸준히 치료를 받으며 효과를 보고 있다.
예.
오늘 니볼루맙 삼십 분 면역항암제 맞을게요.
예, 예.
예.
김주학 씨는 이 주에 한 번 면역 관문 억제제 치료를 받고 있다. 면역 관문 억제제는 면역 항암제의 일종으로 최근에는 표적 항암제 등 여러 약제와의 병용요법을 통해 신장암 환자의 오 년 생존율이 크게 향상되었다.
아, 일 기 같은 경우에 오 년 생존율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아, 이 기 같은 경우에는 팔십오 퍼센트 이상, 삼 기는 아까 다양했지만 그냥 전체적으로 보면 육십오 퍼센트, 사 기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미만이라고 얘기를 해드리고요. 어, 오 년 생존율의 최근의 경향은 면역 항암제와 표적 항암제들을 이제 복합적으로 쓰면서 현재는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평생 담배 한 번 입에 댄 적 없는데도 마주한 신장암. 억울했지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내가 왜 암에 걸렸나 자꾸 그렇게 하면은 몸도 괴롭지만 마음도 괴롭거든요. 그래. 첫째 마음을 편하게 갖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막 다 좋아질 거예요.
검사 결과가 나오는 날, 또 어떤 말을 들을까? 병원에 올 때마다 긴장된다.
올해 딱 육 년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십구일 날, 십구 년 유월 십구일 날 수술했습니다. 항시 불안하죠. 그런데 일 년 일 년 자꾸 지나다 보니까 좀 자신감이 생기고. 아, 예.
성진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앉으세요.
완치가 되어간다는 자신감에 서울까지 오는 먼 길도 힘들지 않다.
벌써 육 년 되셨어요. 그렇죠? 네, 우리 맨 처음 사진 한번 볼까요?
이번 검사 결과는 어떨까?
육 년 전에 이천십구 년도 복부 씨티와 가슴 씨티 일 년에 한 번씩 저희가 하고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게 오른쪽 신장, 이게 수술한 왼쪽 신장이고 절단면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깨끗하게 잘 되셨고 뭐 췌장 쪽도 큰 문제 없으시고 간 쪽에도 전이나 뭐 이런 소견 없이 깨끗하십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폐 사진에서도 그때
교수님 때문에.
보통 수술 후 별 문제 없이 오 년이 지나면 암 완치 판정을 받는다.
이렇게 잘라낸 조직 기억하세요? <laughs> 이게, 이게 그때 잘라낸 조직이었고 방금 잘라낸 내부를 본 거고, 신장암이 하자마자 우리도 잘 잘라졌기 때문에 어, 더 이상 뭐 추가 저희가 완치 판결은 오 년이면 해드려요.
그런데 왜 김성진 씨는 육 년이 되도록 병원을 다니고 있는 걸까?
근데 신장암은 조금 독특한 게 어, 뒤늦게 뭐 칠 년, 팔 년째 재발되는 경우가 있어서 저희는 어, 약간 사이즈가 큰 암종, 그 다음에 분화도가 조금 나쁜 암종 같은 경우에는 팔 년까지 봅니다. 다, 다만 이제 일 년 간격으로 보죠.
제가 그래 안 그래도 저도 올해 오 년 지나갔고 올까 말까 갈등을 억수로 했었거든요.
어. <laughs> 네.
솔직히 막 일반 그냥 아무 오히려 수술하기 전보다 더 건강해져서 그래서 갈까 말까 하다 집사람이 하도 그래서.
네네. 네. 아니, 이렇게 규칙적으로 일 년이지만 규칙적으로 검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검사하는 사람도 별로 없죠.
암 진단 전과 암 진단 후로 인생이 나뉜다는 김성진 씨. 요즘이 양파철이라 신이 났다.
햇양파는 그러면 안 매워?
아니, 햇양파는 달아 달아. 너무 맛있어.
기사.
사각사각해.
매 끼니 양파와 버섯이 빠지지 않는다는 김성진 씨. 신장암으로 인한 충격은 이제 감사함으로 바뀌었다.
음.
처음에는 이제 신장을 한쪽을 잘라내야 된다고 모든 병원에서 그랬지만은 이제 신장을 절단하지 않고 부분만 한다 했을 때 좀 감사했고요. 음, 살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
항시 뭐 잘해줘서 고맙다.
신장암 진단 전에는 몸에 나쁜 것만 골라 먹는 것 같더니 이젠 달라졌다.
하루에 한 두세 개는 먹죠. 하루에 한 개, 한 개씩 먹어요. 한 개 반은.
오히려 요즘 더 몸이 가볍고 건강해졌다. 물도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씩 꼬박꼬박. 신장암은 절망을 줬지만 되려 좋은 기회가 되고 있다.
한 해 한 해 지나가면서 서서히 무디지고 마음이 또 이 처음에 초심이 약해지고 이제 수술했지만 언제 또 재발될지 모른다는 그 또 그런 마음은 조금씩 들기는 들어요. 근데 그래서 자꾸만 저 인식을 또 생각을 하면서 다지고 있습니다.
일부러 계단을 찾아다니고 틈날 때마다 걷고 또 걷는 김성진 씨. 오 년 완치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
처음에는 좀 힘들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몸이 자꾸만 좋아지고 가벼워지니까 그게 좋아요.
소리 없이 다가오는 신장암. 가장 정확하게 조기에 발견하는 방법이 있다. 그것은 무엇일까?
신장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건강검진이죠. 건강검진. 대부분의 신장암은 일 년에 삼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자란다고 보면 되세요. 일, 이 년 정도 간격으로 검사를 하다 보면 결국에는 잡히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대부분 일 기 A 미만에서 잡히기 때문에 완치가 가능하죠. 매년 피검사를 했는데 신장암이 밝혀지지 않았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신장암은 피검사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영상검사밖에 없어서 이 영상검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할 수밖에 없네요. 초음파를 정기적으로 하는 걸 권유하고 초음파에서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그때는 꼭 씨티를 진행을 하셔야죠.